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 사다리꼴이에요. 이 사다리꼴 중에서도 평행하지 않은 또 나머지 한 쌍의 길이가 이렇게 같아지는 사다리꼴, 등변 사다리꼴이 있죠. 사다리꼴 안에 등변 사다리꼴이 좀 더 좁은 개념이고요. 자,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해야 돼요. 이렇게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해야 되죠. 한 쌍만 가지고 안 되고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해야 돼요. 변의 길이는 이제 마주보는 변의 길이 같아야 되고 말이에요. 이 평행사변형 식구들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애들은 다 되는데 그 중에 직사각형하고 마름모가 있어요. 직사각형, 마름모 동시에 두 가지 조건 다 성질 갖고 있는 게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. 자, 그럼 직사각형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에 들어가지만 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보다 넓은 개념이라서 사다리꼴 한 쌍만 평행하다고 모두 평행사변형이 되지는 못하죠. 직사각형이면서 마름모인 걸 정사각형이라고 하죠. 마름모는 여기 마름모 보이죠? 이 마름모는 사다리꼴, 즉 한 쌍은 평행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 한 쌍만 평행하면은 사다리꼴 범위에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마름모는 사다리꼴 범주 안에 들어가요. 하지만 사다리꼴은 마름모다. 이렇게 틀리는 거죠. 정사각형 보이죠? 정사각형. 이 정사각형은 네, 등변 사다리꼴 안에도 들어갑니다. 하지만 등변 사다리꼴이 정사각형이 되지는 못하죠.